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인 줄 믿습니다. 예배 가운데 오신 분들 최고 성공하신 분들입니다. 남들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장 인정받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 가운데 정말 최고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선택했다는 것은 내가 그냥 은혜 받자 <clears throat> 이게 아닙니다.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선택했다는 것은 내가 이제 과거와 현재, 미래에서 벗어나겠다는 결단입니다. 사실은 예배가 없었을 때는 우리의 과거가 이 시간에 어디에 있었습니까? 근데 내 과거를 예배로 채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이라는 시간에 예배 가운데 없었으면 나는 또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내가 오늘이라는 시간이 하나님께 드려진 예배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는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예배 시간이 방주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 시간 동안 우린 여기서 예배 드리는 것 같지만 가정과 가문, 후대 역사는 흑암이 지금 이 시간에 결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과 가문의 흐름을 바꾸고 싶어 하는데 막상 예배는 놓칠 때가 참 많습니다. 예배 속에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그 잘못된 흐름 속에 있는 가정과 가문을 건지시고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배 가운데 있을 때 재앙이 무너집니다. <clears throat> 영적인 재앙이 실질적인 재앙이지 않습니까? 육신적인 재앙 아니면 정신적인 재앙보다 영적인 재앙이 치유가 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병들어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RLS 있을 때 이 RLS는 렘넌트들이 한 번씩 귀신 잘 들리거든요. 귀신 들리는데 이 아이가 그때 지금도 그 학교 리더이신데 윤재숙 전도사님이라고 계신데 그 귀신 들린 아이가 이제 어디 있는지 막 학생들이 얘가 없어져가지고 학생들이 선생님 다 찾아다녀요. 다 찾았는데 얘가 아무데도 없는 거예요. 근데 어디서 발견되냐? 화장실에서 칼을 들고 있는 거예요. 왜 칼 들고 있었냐? 윤재숙 죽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영적인 사실이거든요. 우리는 육신적인 재앙 아니면 정신적인 재앙이 닥쳤을 때 갑자기 막 급해진다거나 치유해야 된다 이러는데 사실은 영적인 재앙이 보이지 않게 닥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RLS 있던 어떤 Remnant 청년이 지금도 다락방 전도에 크게 쓰임받고 계신데 그분이 류 목사님께 여쭤본 게 있다고 합니다. Remnant들에게 혹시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면 짧게라도 꼭 말해달라. 류 목사님이 그분께 말씀하신 게 너가 혹시 Remnant들에게 전해줄 수 있다면 이걸 꼭 전해라. 그게 뭐냐? 어른이 되지 말라 했다는 거야. 왜 어른이 되지 말라고 하냐? 현실의 눈이 밝아져요. 왜 어른이 되지 말라고 하냐? 육신적인 것에 눈이 밝아져요. 왜 어른이 되지 말라고 그러냐? 계산적이게 돼요. 왜 어른이 되지 말라고 그러냐? 인본주의 너무 잘 씁니다.
렘넌트가 순수하게 자라서 복음운동해야 되는데 이제 여러 가지 사상과 생각과 이념과 또 경험했던 경험과 상처 때문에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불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불신앙이라는 것이 말이 안 되면 듣지도 않겠지만 이게 너무 지식적이고 과학적이라서 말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른들일수록 합리적인 걸 선택하지 비합리적인 걸 선택하지 않거든요. 다른 말은 뭐냐? 육신을 선택하지 영적인 걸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우리 목사님이 그 렘넌트한테 어른이 되지 마라. 그 렘넌트 분은 지금도 어른이 아닙니다. 나이는 어른인데요, 믿음은 정말 어린아이와 같고 지금도 그때 다락방 전도운동 처음에 복음 때문에 가슴 뜨거웠던 그 가슴으로 지금도 나이가 들었는데도 사회에 들어가서 그 전도운동하고 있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에서 쓰임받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나이는 들을지언정 영적으로는 절대 늙지 않는 렘넌트로 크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56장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56장 1절부터 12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공평을 지키며 의를 행하라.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의가 쉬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은즉. 2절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잡는 인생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주일을 섬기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악을 행하지 말라는 것은 내가 자유가 있는데 왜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하냐, 이런 의미가 아니죠. 복음 안에 참 자유가 있으니 우상숭배 틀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 그것을 굳이 잡는 인생, 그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그 이사야서 64장에도 우리의 의나 우리가 입고 있는 거 이거 다 바람에 불려서 날아갈 것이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기준은 뭐냐? 우리가 올바른 언약을 잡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주일을 다 지키는데 왜 무너졌냐? 기준이 올바른 언약을 잡고 있느냐. 그래서 3절에 제가 3절을 이번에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도 선민 사상에 가득 차 있잖아요. 근데 무슨 말씀을 이미 주시냐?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여호와께서 나를 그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말하지 말며 고자도 나는 마른 나무라 말하지 말라.
여호와께 연합했다. 이 말은 그 원어로 보면 여호와께 예배하고 여호와께 산제사를 드리는 레위 족속을 두고 여호와께 연합한 자들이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 이방인들이 앞으로 하나님께 연합한 자들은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갈라내실 거다, 아니면 고자라면 나는 이제 마른 나무다, 망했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호와께 연합했다면. 4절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laughs> 제가 표현이 참 재밌어요. 왜 이게 이스라엘 백성은 자녀를 낳는 게 복이잖아요. 근데 고자라고 했을 때는 정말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 고자들 <laughs> 참 성경 참 표현이 재밌네. 이 고자들 하나님 참 솔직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절은 이제 이 언약을 잡는 자들에게 4절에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자녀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주며 영영한 이름을 주어 끊치지 않게 할 것이며. 참 복이죠. 세상 누가 봐도 이방인, 고자들, 마른 사람들, 병든 사람들, 틀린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복 주시는 기준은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 나의 백성이라 한다 하죠. 내 집에서. 6절 읽어보시겠습니까?
또 여호와께 연합하여 섬기며 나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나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인은 틀렸다고 봤던 종족이잖아요. 자기 외에는 성산이라고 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나갈 존재는 자기들 뿐이지 이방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산으로 인도하신다. 그 이방인이 하나님께 연합했을 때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드리는 번제와 희생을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냐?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이스라엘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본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미 이스라엘이라고 했을 때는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이 언약을 붙잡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행위를 본다거나 그들의 다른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언약을 붙잡은 자들을 오래된 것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9절부터 12절까지는 이 이방인들, 이 병든 자들을 수용치 못하는 이스라엘의 리더들을 향한 얘기입니다. 9절부터 12절을 보시면 들의 짐승들아, 산림 중의 짐승들아, 다 와서 삼키라. 지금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언약 붙잡지 못하는 그들 다 삼켜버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파수꾼은 소경이래요. 파수꾼은 이사야서 66장에는 이사야서 62장에는 파수꾼은 여호와를 기억케 하고 여호와를 쉬지 않게 하는 게 파수꾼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감사가 없죠. 탐욕인 우상숭배잖아요. 완전 우상숭배는 귀신이 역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족한 줄을 알지 못하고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다 자기 길로 돌이키며 어디 있는 자이든지 자기 이만 도모하며 피차 이르기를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먹자. 내일도 오늘같이 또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참 무지하죠. 포도주가 좋아하면서 독주인데 독주인지도 모르고 이게 단 줄 알고 독주 마시고 내일도 넘치게 하자, 이렇게 살아가는 게 그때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언약을 잡지 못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개들이라고까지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에서도 바울이 빌립보서 3장에 개들의 배 이렇게 표현하는 장면도 있거든요. 이것이 언약을 잡지 못하면 우리가 이렇게도 하나님과 동떨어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 때부터 하나님 주신 말씀을 어떻게 잃어버렸냐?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을 줬더니 안 먹으려고 나만의 룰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만지지도 말라. 근데 하나님은 만지지 말라 한 적은 없거든요. 근데 만지지 말라만 또 붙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먹지 말라는지, 그 만지지 않아야 되는 이유인지 그 언약은 잃어버리고 룰만 지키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안식일 지키는데 이방인들 수용치 못하잖아요. 기도하는데 병든 자들 치유하고 싶지 않다니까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정말 그 자리에서 후대를 생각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에서 나왔으면 이제는 언약 붙잡고 후대를 살려야 되는데 출애굽에서 나와서 후대를 위해 눈물은 없고 오늘 밥 안 줬다고 울고 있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 14대 사사들을 세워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런 말씀 없는 언약 없는 나는 보지 못하고 우리를 쳐들어오는 블레셋만 뭐라 하고 우리에게 전쟁을 갖고 오는, 우리에게 전쟁을 일으키는 다른 나라들만 핑계대고 그들만 뭐라 하는 우리의 모습. 사무엘이 드디어 일어나서 하는 말이 뭐냐면 블레셋을 쳐부수자가 사무엘의 언약이 아니라 여호와께로 돌아오자라고 사무엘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숭배 가운데 빠져서 사람 핑계대죠. 환경 핑계대죠. 상황 핑계대죠. 핑계가 너무나 세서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도 내가 원할 때 하는 거예요. 내가 감당 가능할 때 하는 것이지. 이거는 합리적으로 봐도 우리 교회는 한인교회야. 합리적으로 봐도 이 교회는 한국 사람뿐이야. 점심 봐봐. 한국 음식밖에 안 주잖아. 이게 합리적인 생각이라니까. 이 교회에 어떤 사람이 오길 좋아하겠어? 이 교회에 어떻게 237이 되겠어? 우리 생각이라니까. 그 오징어 게임이라는 영화를 아시죠? 오징어 게임이 정말 미국 전체, 전 세계를 막 휩쓸었잖아요. 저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못 봤는데 그 작가가 이 오징어 게임을 10년 전에 쓴 작품이라고 해요. 10년 전에 쓴 작품인데 10년 전에 투자자가 없어요. 왜 투자자가 없냐면 너무 한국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게 10년이 지나서는 가장 한국스러운 게 가장 세계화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최고의 복음이라는 색깔이 최고의 이방인의 뜰이 되고 기도의 뜰이 되고 아이들의 뜰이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뜰이 된다는 것은 앞으로 점심은 무조건 피자 먹고 핫도그 먹어야 된다, 이게 아니잖아요. 피자 먹고 핫도그 먹는데 왜 피자 먹고 핫도그 주는 미국 교회들은 다 문 닫습니까?
그러니까 기준은 언약이고 복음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금 그 언약을 잡고 있냐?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마음이냐? 정말 노아가 방주라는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섰듯이 내가 그 말씀을 준행하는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 속에 있는 것이에요. 그거를 보시는 것이지, 핫도그 먹는다고 하나님 이방인들 보내시겠습니까? 아니거든요. 우리 교회 최근에 오신 분들이 계신데 이 와이프분이 아이가 지혜고 이제 남편은 백인이란 말이에요. 백인이 왔는데 우리 교회는 너무 한국이잖아요. 누가 봐도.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일부러 이 와이프가 이 친구를 데리고, 남편이 미국 사람이니까 일부러 미국 교회를 데리고 갔대요. 데리고 갔는데 얘가 안 가고 싶어 한대요. 한국 교회 가고 싶어 한대요. 그 왜 그렇겠습니까? 한국 교회라서, 아니면 우리 와이프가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 기준보다는 여기가 사람 살리는 곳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희 교회 흑인 친구, 덩치 큰 친구 오잖아요. 왜 우리 교회 오겠습니까? 이 교회가 복음 갖고 있는 교회라서 오는 것이냐면, 얘를 위해서 뭐 저희가 점심을 따로 해줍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복음, 자기가 미국 교회 다니다가 왔다, 우리 교회 있다가 또 미국 교회 갔다가 다시 왔잖아요. 온 이유, 왔을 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저는 처음 봤을 때 왜 왔냐? 자기 교회가 너무 다른 흐름으로 간다는 거예요. 다른 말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는 복음만 말하지 않냐는 거예요. 그래서 왔대요. 왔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대요. 그런데도 딴 데 안 가고 또 온대요. 왜? 복음 말하는 교회니까. 이 언약을 굳게 붙잡은 자들, 그게 이방인이든 그게 고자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여호와께 연합됐다는 말이 뭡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오늘 새벽기도 왔습니까? 이게 아니죠. 지금 내가 이 자리에 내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됐냐는 그 의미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은 자들을 개들이라고 표현을까지 하지. 우리가 이 예배가, 그리고 주일 예배가 최고 축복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이건 정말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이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번 오늘을 예배 가운데 복음으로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2023년도 성국장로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성국장로교회는 평안이 든든히 서가는 교회입니다. 성국장로교회를 통해서 237 치유 서밋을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국장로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을 세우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안 되어질 때는 언약을 바꿔야 되는 겁니까? 내가 바뀌어야 되는 겁니까?
이제는 우리가 언약을 따라가야 될 때입니다. 이 언약을 따라갈 때 틀린 모든 흐름이 바뀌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흐름 속으로 내 인생이 새롭게 시작될 줄 믿습니다. 언약 따라갈 때, 그리스도 따라갈 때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고집도 내려놓고 아닌 것은 내려놓고 오래된 것은 버려두고 하나님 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는데요. LA 있을 때 그 친한 친구, 친한 사역하는 렘넌트의 집에 가니까 집이 너무 좁아요. 왜 그래 좁냐면 엄마가 옷을 너무 많이 사요. 옷을 사면 좋죠. 새로운 거 입으면 되니까. 근데 버릴 줄을 몰라요. 버릴 줄을 몰라서 전부 다 옷장이에요. 전부 다. 그러니까 세 명이서 사는데 집이 좁아요. 세 명이서 사는 좁은 집이 아닌데 좁아요. 옷이 없는 곳이 없어요. 버릴 줄을 몰라요. 그리고 또 우리가 미국 와서 이민 생활하면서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버릴 줄 모르는. 그래서 제가 LA 있을 때 아는 성도님이 음식을 줬는데 썩은 내가 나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청국장이래요. 저는 청국장을 미국에 살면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걸 먹는다고? <laughs> 이렇게 받아왔는데 청국장을 아시는 분이 그 냄새 맡아보니 진짜 썩은 거더라고요. 진짜 썩은 청국장을 줬어요. 근데 이분이 언제 꼭 저한테 음식 주시냐면 자기 거 계속 갖고 있다가 못 먹는 거, 갖고 있다 버리기 아까운 거 꼭 주시더라고요. 감사한데 왜 그래 썩은 것만 주는지 모르겠어요. 안 썩은 것도 있을 텐데 왜 안 썩은 거는 꼭 자기가 다 먹고. <laughs> 그래갖고 그분한테 뭐 앞에 대놓고 말하지는 못하는데 버릴 거는 빨리 버리셔야 좋은 것도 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창세기 3장, 6장, 11장은 버리시고 안 되는 생각 버리시고, 그리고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그리고 아이들 뜰 못하게 하는 내 체질들, 내 생각들 이것도 버리시고, 하나만 더 말할게요. 우리 청년 중에 하나가 교회 와서 <laughs> 극단적인 사람 두 사람을 봤는데 <laughs> 큰 사모님하고 작은 사모님 본 거예요. 이 청년이 하는 말이 자기는 항상 좀 이렇게 좀 더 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대요. 그것보다 좀 더 하면 피곤하고 막 불신앙 들 때가 있는데 얘가 극단적인 분들 두 분을 체험하고 나서 하는 말이 이게 자기가 한계를 정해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기 한계를 버려버렸어요. 애가 자기 한계를 딱 버려버리니까 휴가는 쉬어야 된다잖아요, 회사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는. 근데 얘한테는 이제 뭐가 됐냐? 휴가는 교회를 섬기는 날이 됐어요. 이게 내 한계를 버리는 것입니다. 그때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이 준비되지 않겠습니까? 내게 주신 복음으로 마음껏 감사하시고 오늘 주일 정말 승리하시고 정말 우리 주일, 정말 우리 교회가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그것을 세우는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응답 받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영안을 열어주셔서 무엇을 버려야 할지, 어디서 이제는 나와야 할지 깨닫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복음이 아니라면 내려놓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이 아니라면 내 것 따위는 내려놓을 수 있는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아닌 것을 복음이라고 붙잡게 하는 흑암과 저주의 세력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